바디스캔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누운 자세도 좋고 편안하게 의자에 앉은 자세도 좋습니다. 앉아있는 분들은 눈을 감고 기대셔도 좋고 아니면 의자가 없다면 그냥 앉아 계셔도 좋습니다. 눈을 감은 분들은 입을 가볍게 다무시고 코로 호흡합니다. 자리에 누우신 분들은 눈을 감은 채로 편안한 자세로 누워봅니다. 두 눈을 감고 입은 살짝 다문 채로 혹시 나의 턱이 하늘 높이 쳐들고 있지는 않은지 알아차려 봅니다. 필요한 분들은 턱을 살짝 당겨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호흡을 호흡에서 이제 나의 호흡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여러분들의 주의를 복부 쪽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복부가 숨을 들이마실 때 그리고 내뱉을 때 움직이는 그 느낌과 감각을 알아차려 봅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살짝 불러지고 숨을 내쉴 때 살짝 꺼지는 그 느낌을 알아차려 봅니다. 자, 바디스캔을 시작하게 되면 제가 불러드리는 몸의 각 부위들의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그리고 그 부위에서 어떤 느낌과 감각이 있는지를 알아차려 보십시오. 아무런 느낌이 들지 않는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몸의 느낌과 감각을 찾으려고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그곳에 어떤 느낌이 있다면 그것을 알아차리시고 없다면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없는 것을 아는 것도 역시 알아차림 하시는 겁니다.
자, 제일 먼저 여러분들의 주의를 여러분들의 몸이 바닥과 닿아 있는 면들을 알아차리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앉아 있는 분들은 나의 엉덩이, 허벅지, 발목, 그리고 기타 다른 부위들, 바닥과 닿아 있는 부위들이 있다면 그곳을 알아차려 보십시오. 누워있는 분들은 뒤통수에서부터 시작해서 윗등, 양쪽 엉덩이, 양쪽 허벅지, 양쪽 종아리, 양쪽 발 뒤꿈치, 그리고 양쪽 팔, 팔꿈치, 손 등이 바닥에 닿아 있음을 알아차려 보십시오. 자, 이제 여러분들의 주의를 여러분들의 왼발 엄지 발가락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엄지 발가락, 검지, 중지, 약지, 새끼 발가락 순서대로 한번 각 부위의 느낌들이 어떤 느낌이 있는지 한번 알아차려 보십시오. 각 발가락마다 구별이 되지 않는다면 발가락 전체로 통째로 느낌이 어떤지를 알아차려 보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주의를 왼발 발바닥으로 옮깁니다. 왼발 발바닥에 어떤 느낌이 있는지를 알아차려 보십시오. 자, 이제 주의를 왼발 발등으로 옮깁니다.
왼발 발목으로 주의를 옮깁니다. 아무 느낌이 안 들어도 괜찮습니다. 어떤 느낌을 찾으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아무 느낌이 안 든다면 그냥 안 든다 하고 아시면 됩니다. 자, 이제 주의를 왼발 정강이와 종아리로 옮겨봅니다. 어떤 느낌이 왼 다리에 정강이와 종아리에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몸의 어떤 느낌일 수도 있고 단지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옷이 접촉하는 느낌일 수도 있고 바닥이 닿아 있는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주의를 여러분들의 왼쪽 무릎으로 옮깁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주의를 왼쪽 앞쪽 허벅지와 뒤쪽 허벅지 그리고 왼쪽 엉덩이로 옮겨봅니다. 자, 이제 주의를 여러분들의 오른발 엄지발가락으로 옮겨봅니다. 엄지발가락으로 옮긴 후에 검지, 중지, 약지, 새끼발가락 순서대로 발가락들에 각각 어떤 느낌과 감각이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발가락들이 잘 구별되지 않는다면 발가락을 통째로 그 느낌과 감각이 어떤지를 알아차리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주의를 오른발 발바닥으로 옮깁니다. 어떤 느낌과 감각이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오른발 발등으로 주의를 옮깁니다. 오른 발목으로 주의를 옮깁니다.
이제 주의를 오른 다리의 정강이와 종아리로 옮깁니다. 어떤 느낌이 그곳들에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주의를 오른 무릎으로 옮깁니다. 이제 주의를 오른 다리의 앞쪽 허벅지, 뒤쪽 허벅지, 그리고 엉덩이로 옮기면서 각각 어떤 느낌들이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자, 이제 주의를 왼손 엄지손가락으로 옮깁니다. 엄지손가락, 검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손가락들의 각각의 주의를 두고 어떤 느낌과 감각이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왼손 손등으로 주의를 옮깁니다. 왼손 손바닥에 주의를 옮깁니다. 왼쪽 손목, 손목에서 왼쪽 팔꿈치까지 아래 팔뚝 전체, 왼팔 팔꿈치, 그리고 왼쪽 팔꿈치에서 왼쪽 어깨까지 위팔뚝 전체 느낌이 어떤지 알아차려 봅니다. 자, 이제 주의를 오른손 엄지손가락으로 옮깁니다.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순서대로 주의를 옮기면서 손가락들에 어떤 느낌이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손가락들이 잘 구분되지 않는다면 그냥 손가락 전체의 느낌으로 알아차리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주의를 오른손 손등으로 옮깁니다. 이제 주의를 오른손 손바닥으로 옮겨서 어떤 느낌과 감각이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오른 손목, 이제 오른 손목에서 오른팔 팔꿈치까지 아래 팔뚝 전체, 오른팔 팔꿈치, 오른쪽 팔꿈치에서 어깨까지 윗팔뚝 전체 느낌과 감각을 알아차려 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주의를 아랫배로 옮겨봅니다. 아랫배에 어떤 느낌과 감각이 있는지 알아차려 보십시오. 아무 느낌이나 감각이 안 느껴져도 괜찮습니다. 이제 주의를 윗배로 옮겨봅니다. 이제 주의를 왼쪽 가슴으로 옮깁니다. 주의를 오른쪽 가슴으로 옮깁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주의를 목 근처의 윗가슴까지 주의를 옮겨봅니다. 어떤 느낌과 감각이 목 근처의 윗가슴 부위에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이제 주의를 목으로 옮깁니다. 목에 어떤 느낌과 감각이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주의를 턱 끝으로 옮깁니다. 아랫입술, 입 안, 윗입술, 인중, 콧구멍 끝, 콧등, 미간. 자, 이제 주의를 왼쪽 눈과 눈썹 주위로 옮깁니다. 어떤 느낌과 감각이 왼쪽 눈과 눈썹 주위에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주의를 왼쪽 뺨으로 옮겨봅니다. 여러분들의 주의를 오른쪽 눈과 눈썹으로 옮깁니다. 어떤 느낌과 감각이 그곳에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오른쪽 뺨으로 주의를 옮겨봅니다. 자, 이제 이마로 주의를 옮겨봅니다. 어떤 느낌과 감각이 이마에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자, 이제 뒷목으로 주의를 옮깁니다. 뒷목에 어떤 느낌과 감각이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이제 주의를 뒤통수로 옮겨봅니다. 뒤통수와 머리카락이 자라고 있는 두피 부위들을 쭉 훑어가면서 어떤 느낌과 감각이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뒤통수 그리고 옆쪽에 머리가 나 있는 부분 그리고 정수리까지 두피 전체를 스캔해 봅니다.
이제 서서히 마무리하고 눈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